자, 소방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소방에서 소방공무원 강의를 진행하는 이종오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희 법규 정리를 할 텐데요. 법규가 여기 13조, 12조죠. 그죠? 12조. 12조에 가보면 뭐가 나오냐면 소방시설의 관리라는 게 나오고 거기 별표 하나가 나와요. 그게 이제 우리가 별표 4라고 해서 이제 학생들이 양이 너무 많다. 이거 어떻게 다 외워야 되냐? 라고 말을 많이 하죠. 여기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안 나오면 내가 그냥 야, 버려라 라고 하겠는데 25문제로 늘었고, 그리고 또 이제 40문제 나오는 이제 경채 쪽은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이 표는. 근데 이걸 다 할 수 없으니까 제가 핵심 숫자만 남겨놓은 표가 있다 그랬죠. 그죠? 이 정도만 보셔도 저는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전체를 다 보는 것보다. 그래서 이 표를 조금 여러분들이 출력을 해서 채워보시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암기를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여기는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지만 어차피 암기를 해야 되는 포인트라 꼭 암기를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 스프링클러가 또 나왔어요. 그죠? 안 나왔으면 내가 야 그냥 하지 마. 이거 그냥 우리 버리자 라고 하겠는데, 예전엔 제가 진짜 버리자 그랬거든요. 언제? 이제 20문제 나올 때. 예전에는 야 그냥 이거 하지 마. 대신에 볼 거면 뭐 스프링클러라던가 간이SP, 물분무 등 그러니까 몇 개만 딱 뽑아줬어요. 딱 요 정도만 봐라. 항상 이제 거기서 돌려 나왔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전체적인 걸 한번 훑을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소화설비, 경보설비, 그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통 얘기했을 때 피난구조, 소화용수, 소화활동 한 번씩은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꼭 봐야 될 거 제가 또 여기서 걸러 드릴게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2조 내용부터 볼게요. 특정 소방대상물에 설치하는 소방시설의 관리 등이라고 해서, 자, 관계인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방시설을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설치를 해줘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치 기준이에요, 얘는. 아시죠? 자, 본서는 소방시설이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설치 관리되고 있지 아니할 때는 해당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에게 필요한 조치 명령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에 따라 설치 관리를 잘 해야 되지만 관계인한테 이런 것들이 잘 안 돼 있다라고 한다면 조치 명령이라는 걸 내릴 수 있고, 자, 관계인은 소방시설을 설치 관리하는 경우에 기능과 성능에 지장을 줄 수 있는 폐쇄 차단 등의 행위를 해서는 안 되죠. 점검 정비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잠깐은 가능하다라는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법 제12조에, 시설법 법 제12조에 들어가 있다.
그리고 12조 내용은 한번 그냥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청장이 할 수 있는 게 또 들어가 있거든요. 뭐 행동요령 지침을 마련하여 고시하고, 청본서는 작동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 분석할 수 있는 소방시설 정보관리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고, 청본서는 작동정보를 해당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에게 뭐 통보를 해줘야 되고, 원래 이게 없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없었는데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추가가 된 거죠. 추가가 된 건데 추가되어 있는 내용도 이게 시행이 2023년 7월부터라고 되어 있으니까 지금 현재도 지금 시행이 되고 있겠죠. 그죠? 한번 읽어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번 시간에 볼 건 요 별표 4입니다. 저 별표 4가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방시설이 뭐냐. 그죠? 요거를 미안한데 채우실 수 있어야 돼요. 아셨습니까? 자, 첫 번째 이제 소화 설비 쪽에 가보면 이 소화기구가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소화기구라는 건 결국 우리가 얘기했을 때 요거 얘기하는 거죠. 맞나요? 자, 근데 이 소관자는 우리가 보통 어디? 33. 자, 연면적 33은 꼭 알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암기하셔야 돼요. 연면적 33은. 그리고 여기 터널 이런 거 들어가 있죠. 터널. 그죠? 자, 그래서 요 정도 일단 체크를 조금 해주시고, 이 소관자정에 우리는 소화기 기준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소화기 기준 중심으로 해서 알고 계시면 된다. 그냥 소화기 기준이다 라고 해서 암기를 해가셔도 된다고요. 특히 연면적 33. 제가 10평이라 10평. 10평. 10평입니다. 아셨죠? 3.3이니까 한 평이. 자, 그리고 다음 요거죠. 요거 최근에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 얘가 아파트 등. 자, 얘가 사라졌어요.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이거 내가 뺐어야 되는데 아닙니다. 이거 30층 이상 없어졌습니다. 그냥 아파트 등과 오피스텔의 그냥 모든 층 어디 안에? 주방 안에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름이 뭐예요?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얘기했을 때 뭐 캐비넷형, 가스형, 분말형, 고체 에어로졸형. 자, 얘가 이제 다 뭐예요? 자동 소화장치 종류거든요. 이 자동 소화장치 얘네들은 어디에서 또 설치를 하냐면 화재 안전 기준에서 정하는 곳에 설치를 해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같이 체크를 하실 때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래서 소화기는 제가 봤을 때 아직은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없고, 주거용 주방은 꼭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거용 주방은 꼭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기출이기 때문에요.
됐죠? 자, 다음 옥내소화전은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시험 문제가 잘 안 나오거든요. 저는 야, 한 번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요. 계속 한 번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별표를 좀 쳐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옥내소화전은 워낙 많으니까, 이제 주변에 워낙 많으니까 충분히 시험 문제 내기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은 안 나왔어요. 여기 이제 3000이죠. 연면적 기준이. 옥내소화전은 3000입니다. 3000. 3000이다 라고 되어 있고, 자, 연면적이 3000 기준이고 지하층 무창층일 땐 바닥면적이 얼마 이상일 때? 600 이상일 때. 600 이상일 때. 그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옥내소화전은 연면적 기준이 얼마고? 3000이고 바닥면적 기준은 다 얼마다? 600입니다. 600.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요거 바닥면적 나오면 무조건 600이에요. 층수가 있긴 하지만 지하층, 무창층 또는 층수 4층 이상의 층 중에 600 이상의 층이 한 층이라도 있으면 전층에 들어가는 거죠. 전 요 정도 정리를 해주셔라요. 첫 번째 박스. 가장 가능성이 높은 요 두 가지. 됐나요? 오른쪽에 있는 근생, 판매, 의료, 노유자, 복합, 사람 많은 곳, 여기는 2배. 그러니까 2배 완화, 그러니까 2배 강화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2배 강화가 되니까 요 면적이 2분의 1씩 되는 거예요. 1500, 300, 300. 맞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기준이 어떻게 보면은 빡세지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강화가 되는 거죠. 빡세다기보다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가보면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뭐 건물 옥상에 설치된 차주, 바이 나와 있고, 요 터널은 꼭 암기하셔야죠. 요거 1000. 터널은 꼭 암기해 주십시오. 그죠? 뭐 특수가염물 공장 창고 750배 나와 있고, 가스나 무인변전소는 옥내소화전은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하구도 설치하지 않습니다. 지하구 하나 써두십시오. 근데 제외 기준으로는 아직은 여러분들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없으니까 일단 이런 기준이 있다. 자, 스프링클러 소화설비 중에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근데 일단은 올해 나왔기 때문에 23년에 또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꼭 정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SP는. 여기도 가스시설이나 지하구는 제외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문종동 나와요. 문화집회, 종교, 운동, 그죠? 또는 뭐 문종은 하셔도 돼요. 문종동이 나오는데 이 문종동 기준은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무조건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아셨죠? 그래서 문화집회 동식물원은 스프링클러 또 설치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보통 이제 실외에 설치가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또는 식물원 같은 경우, 동물원 같은 경우도 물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주변에. 자, 종교시설 주요 구조부가 목조인 건 제가 제외한다 그랬죠. 왜냐하면 목조 자체가 이제 스프링클러 설비 그 물의 무게를 견디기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운동시설 중에 물놀이형 시설이나 관람석이 없는 운동시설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어서 오른쪽 하나에 해당하면 여기 해당을 하면은 이 중에 제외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제외가 아니고 설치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영화 상영관 제외하고 그냥 문정동이 수용인원이 몇 명이면 100명이면. 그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수용인원 나오면 제가 다 100명이라 그랬잖아요. 일반적으로 수용인원 나오면 다 100명이에요, 여러분들. 100명 들어가 있고, 자, 영화 상영관이 따로 나와 있는데 영화 상영관이 지하층, 무창층에 있으면 500, 그 밖에 층에 있으면 1000. 그죠? 요거 잘 정리를 해주시고, 자, 무대부입니다. 이건 앞에 이제 우리가 무대에 서는 무대부가 따로 있는 곳인데 그 무대부가 지하층, 무창층이나 4층 이상의 층에 있으면 300 이상이면 그 밖에 층은 500. 맞습니까? 근데 무대부 기준보다는 요 두 가지 위에. 전 요거 꼭 정리를 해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판운창 나오죠. 판운창, 판매, 운수, 창고. 맞나요? 그럼 여기에 판운창에 갔을 때 얘는 물류터미널만 해당하는 기준이다라고 틀림없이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가 5000에 500. 이거 다 500입니다. 500. 다 5야. 5, 5, 5, 5, 5, 5, 5. 5000에 500, 5000에 500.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수용인원이 좀 특이하지만 대부분 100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판운창은 5000에 500이에요. 5000에 500. 수용인원도 들어가고, 물류터미널을 제외한 일단 창고시설이 나와요. 같이 보시면 되겠죠. 여긴 수용인원이 따로 없습니다. 그냥 5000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갔을 때 병로숙수 나오거든요. 병로숙수 조산. 조산원이나 산후조리원. 그래서 병원, 노유자, 숙박, 수련, 조산원, 산후조리원 600 이상이면 전층에 스프링클러가 들어가고요. 자, 지하가 요거 연면적 1000. 그죠? 연면적 기준이 두 개가 들어가요. 요 연면적 기준 잘 구분해서 알고 계시고요. 여기 갔을 때 기숙사나 복합, 복귀 5000. 됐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노트 필기를 잘 해두셨다가 나중에 꼭 정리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됐습니까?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가보면요. 다음 페이지 가보면 간스 나와요. 간스가 또 최근에 나왔죠. 이게 21년도인가 그때 이제 특채 때도 나왔고 공채 때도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스프링클러와 간이SP 간스는 정리를 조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근생이 바닥 면적이 얼마 이상일 때? 1000 이상일 때, 그죠? 근생바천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1000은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의원 쪽은 그 시설에 꼭 설치를 해줘야 되고, 요게 최근에 들어갔어요. 조산원이나 산후조리원 600 미만일 때.
맞습니까? 조산원이나 산후조리원 600 미만일 때. 아까 이 조산원이나 산후조리원이 600 이상이면 뭐를 설치한다라고 했습니까? 스프링클러를 설치한다라고 했지만 미만이면 간스를 설치하면 돼요. 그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아까 어차피 병로숙수라고 해가지고 병로숙수 조산이라고 해가지고 스프링클러 600 이상이면 설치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아래잖아요. 다 간스에 들어가요. 그렇게 구분해서 좀 알고 계셔도 됩니다. 그리고 합숙소는 100. 합숙소 연면적입니다. 여기는 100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의료시설과 노유자시설, 숙박시설, 복합건축물 들어가 있는데 의료는 그러니까 크게 봅시다. 600 미만일 때 설치하고요. 노유자도 600 미만일 때 설치합니다. 일단. 그래서 여기가 보면 병원 600. 의료기관, 정신이나 의료는 좀 틀려요. 300에서 600. 근데 정신이나 의료 중에 창살이 설치돼 있으면 300이래요. 그죠? 그러니까 정신이나 의료는 지금 따로 나와 있는 거예요. 나머지 병원은 다 위에 600에 들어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 600 미만인 거죠. 300 이상도 있지만, 300짜리도 있지만, 노유자 시설 쪽에 가보면 여기도 300에서 600이에요. 근데 노유자 생활시설은 무조건 설치합니다. 여기가 생활시설이 들어가고, 노유자 시설, 노유자 생활시설 제외한, 그죠? 창살이 들어가면, 창살 들어가면 300 미만이에요, 무조건. 창살 들어가면 무조건 300 미만이에요. 오케이. 자, 그리고 숙박. 아까 제가 숙박도 600 미만이면 간스 들어간다 그랬죠. 근데 여기 최고 기준이, 최저 기준이 있긴 합니다. 300 이상이라는. 그리고 복합 건축물은 여기 갔을 때 우리가 1000, 연면적 1000일 때 전층에 설치를 해준다라고 했죠. 아까 SP는 5000 이상이면 설치한다라고 했는데 간스는 1000 이상이면 연면적이 우리가 간스를 설치를 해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준들 아셨죠? 정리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프링클러를 중심으로 두시고 개 미만이면 일반적으로 간이 SP가 들어간다라고 정리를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정리하시는 것보단 그냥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러니까 크게 정리할 거면 여기 600 이상이면 SP, 600이 안 되면 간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셔도 문제 풀 땐 크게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나왔던 문제 중에는 크게 제가 봤을 땐 걸리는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이 SP 나와 있고요. 물분무 등이 안 나온 지 좀 됐거든요. 이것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물등도. 그래서 격납고 나온다. 격납고 무조건 설치한다.
그죠? 그리고 여기가 보면 차주 나와요. 차주. 차주. 다 차주 나오죠. 그죠? 여기도 주차 나오는데 <clears throat> 맨 위에는 타워예요. 타워. 여기 건물은 연면적 800이고 연면적이에요. 연면적. 자, 나머지는 그 용도로 사용되는 200. 그리고 또 20대. 2, 2, 2, 2, 2, 2, 2. 그죠? 그리고 C급. 제가 C바3이라 그랬죠. C바3. C급일 때는 바닥 면적이 300제곱 이상이면 그 해당 실에 설치를 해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죠? 이런 것들도 제가 나중에 이제 모의고사나 이럴 때 연습하게 제가 문제를 계속 드려요. 물분무 등도 마찬가지. 5개 소화전은 그냥 이 정도? 9000 정도? 1, 2층 바닥 면적 합계가 9000이다 라는 거 정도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소화설비는 이렇게 해서 이제 표를 제가 끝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경보입니다. 경보. 경보는 일단 가장 최근에 나왔던 게 단독 경보형이 나오긴 했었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생각보다. 근데 이제 비경 나와 있습니다. 거기가 보면 비경. 자, 비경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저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제가 공무원 쪽에서 비경 나온 걸 본 적이 없거든요. 비방도 마찬가지. 근데 얘는 충분히 신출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연면적 400 들어가 있고요. 지무바 150. 그죠? 그러니까 지무바 1501이 여기 또 들어가죠. 지무바 1501. 지무바 1501 들어가고 터널 500m. 그리고 작업자 50명. 지무바, 그죠? 1501. 그리고 연면적 400 들어간다라고 했고 터널 길이는 꼭 알고 계셔야 되고 50명 들어가고요. 비방은 잘 안 나와요. 여러분들 잘 안 나오지만 연면적 기준 정도 또는 층수가 11층, 지하층 층수가 3층 이상이면 설치를 한답니다. 뭐 이런 것도 같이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죠. 좋은데 비방보다는 비경 외우시는 게 더 훨씬 더 좋습니다. 저는 제 생각은 그렇고, 왜냐하면 비방이 설치가 잘 안 되거든요. 실제 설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자탐이 의외로 공무원 쪽에서 출제가 된 적이 없습니다. 아직 크게. 근데 올해 요번에 이제 추가가 된 게 요거 꼭 잘 보십시오. 여기 위에 아파트 등이나 기숙사 숙박시설에 무조건 자탐이 다 들어가야 돼요. 이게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꼭 보십시오. 하셨죠? 맨 위에는 요거 출제가 된 적이 없지만 요 맨 위는 꼭 보십시오. 6층 이상의 건물에는 자탐이 전층에 꼭 설치가 돼줘야 돼요. 꼭 보셔라. 그리고 여기 갔을 때 근의, 위, 장, 복 여기가 600. 연면적 기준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밑에 가보면 교수, 동자, 군묘라고 해서 여기가 2000짜리.
그 외가 1000이라 그랬죠. 그쵸? 그래서 외우실 거면 요 정도? 나머지는 그냥 1000이다 라고 그냥 쉽게 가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문제가 잘 안 나오다 보니까, 노유자 생활은 전층에 설치를 해줘라 라고 되어 있고, 터널 길이는 몇 메타 이상일 때 얘는 1000이죠. 자탐은. 그러니까 지금 옥내소화전 1000m짜리 나왔고 자동화재 탐지 설비 1000m짜리 나왔어요. 그죠? 이따가 1000m짜리 하나 더 나와요. 그래서 터널 길이에 따른 건 정리를 조금 잘 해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밑에 가보면 자속. 네, 자속은 공무원 시험에서는 잘 안 나옵니다. 자속은. 그래서 이런 것도 그냥 체크 정도. 그래서 근생에 설치를 한다. 의원, 한의원, 조산원, 산후조리원, 노유자, 수련, 그죠? 그리고 얘네들을 두 개는 다 바닥 면적이 500제곱 이상인 층이 있으면 살짝 요 정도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리고 밑에 가보면 병원에 무조건 들어간다라고 되어 있고요. 정신병원이나 의료, 여기도 500이에요. 500. 됐죠? 그리고 뭐 전통시장, 노유자 생활시설, 목조건축물, 보물 또는 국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하나 단서 조항이 붙는 게 이겁니다. 방재실 등 24시간 근무자가 있는 경우에는 숙보설비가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 자체가 결국 숙보설비의 역할을 하는 거니까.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됐죠? 자, 죄송한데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제가 봤을 때 경보설비 중에 가장 많이 공무원 시험에 출제가 됐던 게 요거. 단독 경보형 감지기 꼭 암기. 그래서 유치원이 400, 교수 합기 2000, 여기 2000이죠. 이 다 미만이에요, 여러분들. 미만. 그리고 자탐 설치 대상이 아닌 것 중에 숙박시설이 있는 수련시설. 예전에 이 수련시설이 따로 들어가 있지 않았는데 이렇게 들어왔죠. 그쵸? 그래서 요거 하나 잘 정리를 해주시고, 예전에는 원래 여기 이제 600짜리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600짜리 아기라고 해가지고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없어졌습니다. 그게 원래 예전에 있었는데. 그리고 통합감시시설은 지하구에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은 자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탐은 일반적인 특정 소방대상물에 들어가는 거고, 이 통합감시시설은 지하구에 들어가는 자탐과 비슷한 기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제 피난기구입니다. 피난기구 같은 경우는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피난구조설비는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피난기구는 그냥 읽어보시고, 여기는 그냥 읽어보십시오. 자, 중요한 게 여기 꼭 정리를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방방인공 4개 다 설치할 수 있는 곳과 방방공, 인공소생기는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갔을 때 7층 이상의 관광호텔, 지하층 포함한 층수가 5층 이상의 병원. 그래서 지하층을 포함한 층수가 7층 이상의 관광호텔, 지하층을 포함한 층수가 5층 이상의 병원. 자, 이럴 때 들어가는 설비들이 각각 다르다라는 거. 됐습니까? 자, 그리고 공기호흡기만 들어. 여기 중요하죠, 또. 그래서 수용 인원이 100명. 꼭 보십시오 하셨죠? 100명 이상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규모 점포. 그리고 지하 역사, 지하 상가. 그리고 CO2. 근데 뭐는 제외? 호스릴은 제외. 요거 꼭 암기. 됐나요? 자, 그리고 유도등과 통로유도등, 유도등 및 비상조명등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유도등보단 요 비상조명등. 특히 비상조명등에 가보면 여기 얘 터널 길이 몇 메타 이상일 때? 500m 이상일 때. 다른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그리고 밑에 가보면 휴비조 나옵니다. 휴비조. 자, 휴비조는 아까 뭐하고 비슷하다? 얘 공기호흡기와 유사하다. 자, 여기 뒤에 가보면 보세요. 유사하잖아요. 똑같거든. 이거 아까 얘랑. 근데 대신에 얘가 없는 거죠. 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휴비조가 정말 많이 들어가는 곳이 여기요. 숙박시설. 그래서 우리 숙박시설 가보면 출입문 옆에 다 휴대용 비상조명등 실마다 달려있어요. 실마다. 이런 거 잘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상수도 소화용수 설비는 제가 봤을 때 안 나올 것 같아서 뺐고요. 소화활동 설비 중에 많이 나왔던 게 최근에도 나왔던 게 이 제연. 제연은 꼭 정리하셔야 됩니다 하셨죠? 여러분들 제연은 버리고 갈 수가 없어요. 무조건 정리해 가십시오. 제연은. 그래서 문종록 나오고요. 여기 또 사람 많은 거 문종록 나오죠. 여기가 무대부의 바닥 면적이 200 이상이거나 또는 영화상영관 수용인원이 100명 이상이면 그 부분에 우리가 설치를 해주게 되어 있고요. 지하무창층에 이런 애들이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그 해당 용도 바닥 면적이 1000제곱 이상인 층이 있으면 우리가 꼭 뭐를 해줘라? 제연을 설치를 해줘라. 근데 이 기준도 중요하지만 요 맨 위에 기준 요거 잘 보시고, 그리고 지하가 연면적 1000이라는 게 얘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얘는 터널 길이가 따로 없습니다. 터널 길이가 따로 없고 그냥 설치를 한다. 행안부령에서 정하는 터널에 다 설치를 한다라고 되어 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자동차들이 막 지나가는 터널에 가보면, 이 터널이에요. 이 자동차입니다. 천장을 쳐다보면 이렇게 팬 같은 게 달려있다고. 팬 돌아가는 거. 얘가 다 무슨 설비다? 제연 설비다. 터널 화재가 되게 위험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연송. 자, 연송은 거기 가보면 5층, 그리고 연면적 6000 또는 1에 해당하지 않으면 지하층 포함층수가 7층 나와 있지만 얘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터널. 얘가 몇 메타? 1000.
연살. 자, 이거 지하층에 보통 적응성이 있기 때문에 요 지하층 정도. 그래서 150에. 근데 학교 시설이면 여기가 700. 그쵸? 학교면 700. 뭐 이런 것도 같이 보셔라. 그리고 밑에 가보면 비콘. 비콘은 터널 정도 볼까요? 터널이 500. 그죠? 무통도 터널이 500. 예전에 요게 한번 시험지가 나온 적이 있다 그랬죠. 요게 이제 16층 이상인 건물이면 11층 이상인 층, 30층 이상인 건물이 있으면 16층 이상의 층에 우리가 뭐를 설치한다? 모든 층에다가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설치한다라고 되어 있고, 자, 연방은 지하구에 설치하는데 전력통신 사업용만 해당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터널 길이를 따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500m짜리야 몇 m짜리요? 그렇죠. 1000m짜리. 이거 원래 예전에도 제가 정리를 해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비콘, 여기 무선통신 보조설비, 비상조명등, 비상경보 이런 애들. 자, 1000m짜리는 옥내소화전, 그죠? 그리고 자탐, 자탐 들어가고, 그리고 연결송수관 설비, 그리고 길이 없는 거. 길이 없는 거에는 우리가 소화기구나 제연. 맞습니까? 이런 애들이 들어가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지하가 있죠. 지하가. 예전에 이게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지하가 연면적 1000이 있는 1000 이상일 때 설치하는 게 세 가지거든요. 걔가 이제 뭐냐면 제연, 무통, 스프링클러. 이런 거 따로 정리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출이니까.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게 이제 제가 봤을 때 페이지로 했을 때 한 3, 4페이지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꼭 정리를 해 주십시오. 네. 요 정도만이라도. 왜냐면 여러분들이 힘들다며 여기. 근데 요 정도만 보시라고. 요 정도만 꼭 보시고 시험장 가실 때까지 까먹지 않게 정리를 좀 잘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3조. 여기가 이제 뭐예요? 특례입니다. 특례. 자, 특례 기준은 조금 쉬었다가 제가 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특별하게 적용하는 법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 좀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거 별표 한 번 더 보시면서 아, 이런 내용이 있었지 한 번 더 정리하시면서요. 다음 내용 특례 쪽으로 가겠습니다. 됐죠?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